이렇게 밥통에 먹고, 나, 먹, 먹고 남은 밥을요, 이렇게 뭉개 말려요.
네.
그러다가 나중에 끓여 먹어도 좋고 튀겨 먹어도 좋고.
끓여 먹어도 좋고
튀겨 먹어도 좋고.
튀겨 먹어?
말하면 저 뻥튀기다 튀기면 엄청 맛있어.
아, 뻥튀기.
어.
난
그거 엄마 기름에 우리 어렸을 때 기름에 튀겨가지고 설탕 뿌려 먹으면 기가 막히잖아요?
어. 기름이 더 튀기고. 어. 어.
튀겨. 아, 이렇게 그냥 떠가지고 후라이팬에 눌러요?
어, 어, 예.
이렇게 물로?
고루고루.
손으로? 안 뜨거워.
예, 눌러줘야 돼요.
안 뜨거워?
이것도 쉬운 게 아니에요. <laughs>
<laughs> 맨날 요리하면서 쉬워, 할 거 없어 이러면서 오늘은 쉬운 게 아니라 그러네.
쉬운 거 없어.
이렇게 눌러줍니까?
어, 예. 그래서 고루고루 얇게 피하지.
아니, 티셔츠가 너무 이쁘네.
손녀딸이 사줬대요.
누가?
손녀딸이요.
그치?
예.
열심히 펴서 누르시는 할머니.
천삼백육으로 맨날 불어가지고.
이렇게 물을 이렇게 해야 된다.
그래야 이렇게, 이렇게 고루고루.
아, 그게 팁이구나.
아,
아, 구멍 없게?
아, 아, 이렇게 해서 얇게 딱 굳게 이제 이렇게 해서 주걱으로 불 붓고서 이제 콕 눌러 이렇게 이렇게
안 찢어지게? 아, 음. 주걱으로? 마지막에 눌러줘. 오, 소리 봐.
오독오독오독 하잖아.
이게 오독오독이야.
이게 오독오독 소리야. 이렇게 말르는 소리, 말르는 소리.
얼마나 말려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말르면서 뒤집어야지. 이렇게 노릇노릇하면 이렇게 뒤집으세요.
와우!
와.
맛있겠다. 나 진짜 좋아하는데. 중불로 하셔야 돼요.
음, 예, 중불, 예, 중불로.
한 이 단? 일, 이, 삼 단 중에 이 단 중불. 이렇게, 이렇게 눌러줘?
예, 이렇게 꼭꼭 눌러주면 또.
지방방송. <laughs> 냄새 지금 다.
맛있어. 기다렸어.
이거 누룽밥 먹어도 맛있는데.
어, 장난 아니지.
숭늉처럼.
우리는 밥을 하도 약 빨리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노릇노릇하면 꺼내세요. 아, 속이 노릇노릇하고.
노릇노릇한. 오.
아.
와우. 맛있겠다. 와우.
어. <laughs> 완성했어요. 완성.
완성.
아.